요즘 주식시장 좀 이상하다고 느끼셨나요? 코스피가 다시 꿈틀대고 있습니다. 무려 2800선을 돌파하면서 사람들 사이에 이런 말이 다시 나오고 있죠. 삼천피 간다. 왜 갑자기 이런 분위기가 생긴 걸까요? 첫 번째 이유는 외국인 투자자들이 다시 한국 주식을 사들이기 시작했기 때문이에요. 원화 강세, 금리 인하 기대가 맞물린 거죠. 두 번째는 정부의 증시 활성화 정책, 특히 배당세제 개편으로 주주에게 유리한 구조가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리고 가장 큰 이슈, 미국과의 무역 협상에 대비한 산업별 관세 완화 정책이 본격적으로 추진 중입니다. 기업 입장에선 수출 부담 줄고 투자자 입장에선 실적 기대감이 생기는 거예요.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중국 경기 둔화, 미국 금리 동향, 지정학 리스크 같은 변수들은 여전히 존재하니까요. 그래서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삼천피 가능은 하지만 단기 급등 기대보다는 점진적 회복을 기대하라고요. 지금이 바닥일지 아니면 한 번 더 흔들릴지 당신의 판단은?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